안녕하세요. 매일채널입니다. 베트남 제기는 베트남어로 따까오라고 하거든요. 제가 따까오 연습하는 동영상을 올린 걸 보시고 손을 써도 되냐는 질문을 하시던데, 저는 온몸을 다 써도 되고 손을 써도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 정확한 규칙을 좀 알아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처음에 제가 손을 쓰는 동영상을 본 것 같아서 그 동영상을 찾기 시작했죠. 유튜브에 베트남 제기차기로 검색을 하면 뭐 나이 드신 분도 나오고 젊은 사람들 경기하는 장면도 많이 나오거든요. 그걸 보면서 손을 쓰는 영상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저는 분명히 손을 쓰는 영상을 봤었거든요. 재밌겠다. 저처럼 몸치도 할 수 있겠다. 뭐 또 제가 나이 들어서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어린 아이들하고도 같이 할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운동을 시작한 거였었는데, 손을 쓰는 영상이 없다 보니까 제가 잘못 알고 있었던 건 아닌가? 이렇게 해서 조금 더 찾아보기 시작을 했거든요. 베트남 제기차기로 하면 영상이 몇 개 나오지를 않고 따까오 뭐 이렇게 검색을 하면 또 다른 동영상이 뜨기도 하는데, 결국 우리나라 영상인 거죠. 베트남 전통놀이니까 베트남어를 이제 찾아서 베트남어로 검색을 하니까 굉장히 영상이 많더라고요. 시합을 하는 영상도 있고 뭐 경기, 그 다음에 채점하는 그런 영상도 있고 굉장히 활발하게 운동을 하더라고요. 역시 손을 쓰는 영상을 찾지를 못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본 건 아마 다른 몸을 사용한 거를 손을 사용했다고 착각할 수도 있고, 은연중에 손으로 터치를 하는 그런 장면 한 번을 가지고 제가 아, 손을 써도 되는가 보다 라고 이렇게 판단을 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도서관에 가든 서점에 가든 책을 찾아보려고 했는데 그렇게 액션이 잘 되지가 않고 며칠 미루게 된 거죠. 또 한 가지 생각을 한 게, 그러면 우리나라의 주한 베트남 대사관에 전화를 해서 한번 물어볼까? 라는 생각도 했었거든요. 그게 제일 빠를 것 같더라고요. <laughs> 쉽게 대답을 해주실 것 같아서 생각을 해봤는데, 그게 또 저는 이제 고민이 되더라고요. 베트남 대사관에까지 전화를 해서 이걸 물어볼 일인지 고민이 되고 갈등이 되더라고요. 제게는 뭐 전화해 볼 만한 일이죠. 차라리 전화 통화를 해서 이제 물어보고 전화 통화 내역을 영상으로 만드는 건 어떨까 이런 생각도 했었는데, 그런데 그 행동도 잘 안 되더라고요. 쉽지가 않더라고요. 아, 영상을 만든다는 게 어렵다 이런 생각이 들고, 그런 과정 중에 아는 사람의 건너 건너 베트남 분을 알게 되어서 물어보기로 한 거죠.
처음에는 제가 직접 물어보려고는 했었는데 짧고 간단한 대답이니까 영상을 찍어주시겠다 이렇게 되신 거죠. 정말 고맙죠. 너무 좋았습니다. 손을 사용해도 됩니다 라든지 손을 사용하면 안 됩니다 라든지 그런 짧은 영상이면 저는 만족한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영상을 부탁을 드렸는데 영상을 찍으려고 하신 분이 물어봐 주시겠다고 하더라고요. 베트남 사람은 베트남 제기 모르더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베트남 제기 찰 때 손을 써도 되냐고 이렇게 물어봤겠죠. 그러니까 그 베트남 분이 베트남 제기가 뭐냐고 그렇게 물어보시더라네요. 베트남 사람이 베트남 제기를 모르냐고, 베트남 사람 맞냐고, 선수들만 하는 거냐고 이렇게 물어봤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영상을 못 찍었죠. 아, 제가 정확하게 전달을 못했구나. 물어봐 주겠다는 그분도 그렇고 베트남 분도 그렇고 영상을 찍어준다는 게 쉽지가 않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제가 베트남 대사관에 전화를 해서 영상을 만들겠다는 그런 생각도 고민이 되고 갈등이 되던데 저를 전혀 모르는 상황이고, 그리고 그분들은 자기들이 하는 일과는 상관없는 거에 대한 얘기를 해야 되고 통화를 하는 것처럼 간단하게 얘기를 하면 된다라고는 했지만 아무래도 좀 긴장이 되고 신경이 쓰이겠죠. 자연스럽고 마음이 부담스럽지 않게 제가 어떤 일을 하는지 제 소개를 좀 하는 메일을 보냈었는데, 안녕하세요. 타카오를 만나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당신을 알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편지를 쓴 거죠. <laughs> 이렇게 해서 메일 채널이고 타카오로 영상을 만들고 있고, 타카오는 하체를 많이 쓰니까 하체 운동인 듯 하면서도 균형을 잡기 위해서 상체도 많이 움직이고, 그래서 균형 감각도 좋아지고 집중력도 좋아지는 굉장히 좋은 전신 운동이던데, 방향을 섬세하게 조절해야 하는 섬세 운동인 걸 또 알게 되었고 여러 기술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는데 자세히 알 방법이 없어서 답답했었는데 어, 만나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라는 내용으로 질문도 간단하게 이런 내용을 보고 좀 편하게 영상을 만들어 달라는 의미에서 영상을 만들어 주셨는데 굉장히 쑥스러워 하거든요. 제가 제 영상 만드는 것도 이렇게 신경이 쓰이고 고민하게 되는데 다른 사람을 위해서 영상을 만든다는 게 갈등이 됐을 텐데 영상을 만들어 주셔서 정말 정말 고맙습니다. 손을 사용해도 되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베트남 사람이 맞으십니까?
네, 베트남 사람입니다.
그 한국말 잘하시는데 한국에서 생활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십, 십이 년 이상이세요.
아, 그 저희가 이제 타카오를 어릴 때부터 쉽게 접하는 전통놀이인지 궁금합니다.
네, 전통놀이입니다.
그 이제 어, 급하니까 손바닥으로 치게 되는데 손을 사용해도 되나요?
손 사용 안 돼요.
그럼 손 빼고 이제 어디 어디 사용할 수 있는지.
손 사용하면 머리, 팔, 몸, 몸 다 돼요.
그러면 손 다 되고 손 빼고 다 되는 거죠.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타카오 하시는 분들한테 인사 한 말씀 해주시죠.
따고, 따고는 좋아요. 따고 열심히 하세요.
감사합니다.
굉장히 쑥스러워하죠. 영상 만들어 주셔서 감사하고요. 대답을 들으셨죠? 쓰면 안 된답니다. <laughs> 손을 쓰면 안 된답니다. 저는 지금까지 손을 썼는데 이제 어떻게 하죠? 급하면 손이 나가거든요. 그리고 잘 쳐져요. 어쩌다가 이제 한 번씩 날아오는 각도나 위치가 맞으면 손이 나가는 건데, 어쩌다가 한번 쓰는 그 손을 못 쓰게 하면 힘들죠. <laughs> 저만 손을 쓰면 안 될까요? 예, 이거 발이라고 할까요? <laughs> 저만이라도 손을 사용할 수 있게 해달라고 얘기를 해야겠네요. 오십 대 이상들은 손을 사용해도 된다고 그렇게 하면 안 될까요? 아무튼 손을 되도록 사용하지 않는 걸로 그렇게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좋은 소식을, 이렇게 쑥스럽게 찍으셨던 이, 이 베트남 분이 다음에 시간이 날 때 조만간 경기를 한번 같이 하자고 그랬거든요. 지금 이 영상을 찍으시는 분이랑 베트남 분이랑 간단하게 뭐 동작도 보이고 한 게임을 할 것 같은데, 그때 저도 가서 제가 직접 보고 싶거든요. 그때 제가 꼭 참석을 하고 싶습니다. 오늘 인터뷰라고 영상을 만들게 됐는데 엉성하고 어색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